Oh, sweet lady, if you just could lay your burden down. Please just realize it's inside. Let your color shine.
안녕하세요. 날아라슛돌이 시즌2에 출연한 이태석입니다. 지금은 FC서울 U18 수비수로 뛰고 있습니다.
엄마한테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태석아, 엄마 보고 싶어서?
태석이 괜찮아, 괜찮아. 태석이 괜찮아. 괜찮아, 태석이 다시. 태석이 괜찮아.
지금 다시 얘기하면 뭐 울보 태석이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때하고 또 많이 울고 그럴 수 있는 나이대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뭐 그런 별명도 생겨서 저한테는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선수 대신 이태석 선수가 들어갔는데 이을용 선수의 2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 왼발을 한번 주목해 주시.
예.
또 슛돌이 촬영했을 때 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게 있어요?
저희가 그 슛돌이 마지막 촬영할 때 이상철 감독님이랑 그 흔들리는 그 의자 거기서 둘이 얘기할 때 참 마지막이라는 거에 좀 슬펐죠.
태석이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 그때 막 울면서 같이 형들이랑 안 한다고 그랬었지.
네.
그때도 울었어요?
그때는 울진 않았는데 아마 울먹거렸을 거예요. <laughs>
진짜 울보 이태석이네요. <laughs>
네.
앞으로 꿈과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부상 없이 제가 계속 한국 축구를 도울 수 있게 잘 발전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네.